이건 진짜 필수. 미니 제습기 방과 욕실 성공적인 제습 사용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SOTCAR 미니 제습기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사이즈가 작아서 어디에 두어도 부담 없고 무게도 가벼워서 이동이 너무 쉬움. 그리고 저소음이라 밤에 켜놓고 자도 전혀 거슬리지 않아서 꿀잠 보장함. 게다가 자동으로 습기를 쫙 빨아들이는데 물통에 물 차는 거 볼 때마다 묘한 성취감이 느껴짐. 무드등 기능까지 있어서 인테리어 효과도 good. 작은 방이나 원룸에서 쾌적한 공기를 원한다면 이거 완전 필수템임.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스피세프 저소음 미니 제습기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건 확실히 작고 가벼워서 이동이 편리하네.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소음도 거의 없어 밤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음. 자동 습도 조절 기능 덕분에 손 안 대도 알아서 척척. 물통이 차면 자동으로 멈추니까 물 넘칠 걱정도 없어서 완전 편리함. 여름 장마철의 필수템이라니깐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바로 마모스 미니 제습기 이백오십 밀리리터 엠에스 팔백 볼트를 가져와 봤음. 작고 귀여운 사이즈라 어디에 두어도 공간 차지를 안 해서 좋더라고. 저소음 설계로 삼십 데시벨밖에 안 돼서 밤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음. 자동 제어 시스템으로 물통이 가득 차면 자동으로 작동을 멈추는데 이게 진짜 편리하더라. 제습력도 뛰어나서 눅눅한 느낌이 사라지고 공기까지 정화된다는 느낌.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 딱 맞아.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